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욥기 이십칠 장 일 절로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욥이 또 풍자하여 이르되 나의 정당함을 물리치신 하나님, 나의 영혼을 괴롭게 하신 전능자의 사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의 호흡이 아직 내 속에 완전히 있고 하나님의 숨결이 아직도 내 코에 있느니라. 결코 내 입술이 불의를 말하지 아니하며 내 혀가 거짓을 말하지 아니하리라. 나는 결코 너희를 옳다 하지 아니하겠고 내가 죽기 전에는 나의 온전함을 버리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내 공의를 굳게 잡고 놓지 아니하리니 내 마음이 나의 생애를 비웃지 아니하리라. 나의 원수는 악인같이 되고 일어나 나를 치는 자는 불의한 자같이 되기를 원하노라. 불경건한 자가 이익을 얻었으나 하나님이 그의 영혼을 거두실 때에는 무슨 희망이 있으랴. 환난이 나에게 닥칠 때에 하나님이 어찌 그의 부르짖음을 들으시랴. 그가 어찌 전능자를 기뻐하겠느냐. 항상 하나님께 부르짖겠느냐. 하나님의 솜씨를 내가 너희에게 가르칠 것이요 전능자에게 있는 것을 내가 숨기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다 이것을 보았거늘 어찌하여 그토록 무익한 사람이 되었는고. 아멘. 누군가에게 억울하게 누명을 쓸 때 어, 속을 정말 우리가 그렇잖아요. 뭐 버선 뒤집듯이 보여 까뒤집어서 보여줄 수도 없고 이런 말을 하는데요. 정말 답답할 때 하는 말이 내가 하늘에 두고 맹세한다. 또 내가 우리 아버지 이름을 걸고 맹세한다. 또는 내 자식을 두고 맹세한다. 이렇게 합니다. 내가 하는 말이 지금 거짓이 없다는 것을 표현하는 말이지요. 그래서 오늘 본문은 욥이 세 친구에게 그 자신의 무죄함을 토로하는 그 부분과 또 원수에 대한 저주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우선 일 절에서 육 절까지 하나님께 그 자신의 결백을 주장하는 부분을 좀 살펴볼까 합니다. 이 절에 보니까 나의 정당함을 물리치신 하나님, 나의 영혼을 괴롭게 하신 전능자의 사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이렇게 말합니다. 맹세의 대상이 지금 누구입니까? 전능하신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정말로 최고의 심판관 되신 하나님께 지금 호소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욥은 그 욥의 정당함을 그, 그 하나님은 지금 욥에 대한 그 욥을 지금 심판하신 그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에요? 지금 그 욥의 정당함을 물리치셨다고 하잖아요. 물리치셨고 자신의 영혼을 괴롭게 하시는 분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지금 대항하고 원망하는 것 같이 보이지만 사실은 그 고난의 그 원인이 하나님인 것 같지만 동시에 자신을 그 고통스러운 것에서 벗어나게 해주실 수 있는 분도 하나님인 것을 알고 하나님이 나를, 나의 이 고통을 덜어주실 수 있는 분이라는 고백 가운데에서 지금 호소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욥은 아직도 지금 내가 당하고 있는 이 고난, 이것에 대한 해답을 깨닫지 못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지요. 그럼 욥만 모르고 있습니까? 내가 왜 고통당하는지, 내가 지금 무엇 때문에 이렇게 힘든지 욥만 모르나요? 내 삶을 돌아보니 참 쉬웠구나. 내가 참 쉽게 살아왔구나. 나는 이것 때문에 내가 그때 힘들었지. 내가 지금 당하고 있는 것은 이것 때문이지. 그리고 나는 이 고난은 언제 끝나지? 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요? 없습니다. 없습니다. 쉽게만 살아온 사람 있을까요? 없습니다. 저는 고난 총질량의 법칙이 우리 모두에게 있다고 생각합니다. 고난은 정말로 그 누구에게나 똑같은 양으로 우리가 어 정말 인생이 인생이 그 삶이 주어지는 순간부터 고난 총질량의 법칙이 있어서 어떤 사람은 어릴 때 그것을 겪고 어떤 사람은 또 자라면서 청소년기 때 겪고 어떤 사람은 노년기에 겪기도 하고 그러면서 살아온 나를 이렇게 지나보면 그 사람이나 그 사람이나 다 힘들었던 시간들, 힘들었던 순간들이 다 있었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 무게를 어, 지금 나에게 다가오는 나의 무게는 내가 제일 큰 것 같지만 또 돌이켜서 보면 이 사람의 무게나 그 사람의 무게나 다 비슷하다는 것이 어, 저의 생각입니다. 쉽게만 살아온 사람 없고요. 내가 지금 힘든 이유, 내가 지금 고난받는 이유, 이 고난의 끝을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것이 진리입니다. 자, 욥기의 똑같은 질문, 똑같은 원망, 똑같은 간구가 정말 지금은 이제 지겹도록 계속되고 있는 것처럼 어, 우리가 답이 없는 것, 답이 없는 것, 그것이 우리의 인생입니다.
자, 욥이 지금 맹세하고 있는 내용은 뭡니까? 사 절에 결코 내 입술이 불의를 말하지 아니하며 내가 내 혀가 거짓을 말하지 아니하리라. 절대 거짓을 말하지 않겠다는 거지요. 자, 오 절 육 절에 보면 나는 결코 너희를 옳다 하지 아니하겠고 내가 죽기 전에는 나의 온전함을 버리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내 공의를 굳게 잡고 놓지 아니하리니 내 마음이 나의 생애를 비웃지 아니하리라 말합니다. 온전함을, 하나님 앞에서 나의 온전함을 버리지 않겠다. 자, 버리지 않겠다 하는 것은 이제까지 내가 그렇게 살아왔다는 거지요. 그렇게 살아온 것처럼 너희가 말하는 것처럼 내가 그렇게 불의한 사람 아니야. 나 그렇게 어, 함부로 살아온 사람 아니야. 내가 그렇게 악한 사람 아니야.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내가 몸부림치며 살아온 것처럼 앞으로도 내가 그 온전함을 버리지 않겠고 공의롭게 살 것이다 말합니다. 계속되는 그 친구들의 고소를 인정할 수 없다는 거지요. 어, 그러면서 욥의 그 확고한 의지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 앞에 공의롭게, 하나님 앞에 의롭게 계속해서 그렇게 살겠다. 그러면서 이제 칠 절 이하에서 원수에 대한 저주를 합니다. 자, 칠 절에 보면 나의 원수는 악인같이 되고 일어나 나를 치는 자는 불의한 자같이 되기를 원하노라. 자, 오죽하면 이렇게 말하겠습니까? 자, 이 문구는 고대 그 셈족들의 세계에서 사용되었던 어떤 법적인 그런 상용되는 표현이라고 하는데요. 이러한 저주는 거짓된 고소를 했던 사람, 그 고, 어, 거짓된 고소를 하는 사람의 머리에 그 저주가 어, 돌아가기를 바라는 그런 사법적 기능을 하는 것으로 어, 이해됩니다. 자, 욥은 자기를 무조건 비난하는 친구들을 오히려 너희가 악인이라 부르면서 그들을 어, 그들의 결말이 불의한 자 같이. 불의한 자는 뭐죠? 자기들이 말하는 그 불의한 자는 하나님 앞에 심판받는 것이잖아요. 그렇게 되기를, 너희가 나를 그렇게 악하다고 하면서 어, 그러, 그렇게 하면 하나님이 이렇게 하실 거고 저렇게 하실 거고 했던 그것들이, 나에게 했던 말들이 다 너희 머리로 돌아가기를 바란다 지금 말합니다. 그러면 불의한 자의 결말이 어떠한가? 팔 절에 보니까 잘 되는 것 같지만 결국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아무런 희망이 없다. 지금 겉에서 보고 어, 이렇게 잘 되는 것 같고 누리는 것 같고 했던 그런 것들이 하나님 앞에 갔을 때에 아니, 나는 너를 모른다. 그리고 너는 영원한 고통 가운데에 떨어진다. 그런 것이 너희의 결말이다. 그리고 구 절에 보니까 환난 때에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도 하나님이 듣지 않으신다. 아무런 하나님 앞에 부르짖지만 그것이 소용이 없을 것이다. 자, 십 절에 보니까 교만한 그리고 사악한 자가 어찌 하나님으로 인해 기뻐하겠습니까?
어, 하나님으로 인해 기뻐할 수 없다는 것이지요. 하나님께 부르짖으나 사악한 자는 결코 그럴 수 없다는 거예요. 사악한 자가 어, 어떤 순간에 그걸 하나님 앞에 부르짖겠는가. 근데 그런데 나는 지금 이렇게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상황, 정말 나의 가진 것 모두 다 빼앗기고 내가 소망이라고는 없는 지금 이런 어려운 가운데 있지만 그래도 나는 오직 하나님만 바라봤다. 나는 지금도 나는 하나님 앞에 있고 난 지금도 하나님만 바라보고 있다. 그러면 내가 사악한 자겠는가? 아니라는 거죠. 아니라는 거죠. 나는 지금 하나님만 바라보고 있는, 그렇기 때문에 나는 그 사악한 자가 아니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십일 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솜씨를 내가 너희에게 가르칠 것이요 전능자에게 있는 것을 내가 숨기지 아니하리라 말합니다. 자, 오히려 오히려 너희가 지금 나한테 성경을 가지고 또 너희의 해박한 지식을 가지고 나를 깨닫게 한다고 쉬고 나를, 나를 지금 바로 세우겠다 쉬고 나한테 그렇게 모진 말들, 내 속을 뒤집는 말들을 했지만 오히려 내가 하나님의 솜씨, 하나님의 방법, 하나님의 섭리를 너희에게 가르쳐 주겠다 지금 말하고 있는 겁니다. 이 말은 고난을 경험한 사람만 가능한 말입니다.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정말 그 방법은 고난을 경험해 보지 않으면 도저히 알 수 없는 것들입니다. 그냥 누리고 평안하게 사는 그 삶 가운데에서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제대로 볼 수 없다는 것이지요. 너희가 깨달았으면 얼마나 깨달았느냐, 알면 얼마나 아느냐, 내가 깨달은 하나님, 내가 경험한 하나님, 고통 가운데 만난 하나님, 그것을 내가 너희에게 가르쳐 줄게 하는 말입니다. 자, 십이 절에 보니까 지식이 있으나 무익하다. 너희는 지식이 있는 척 했지만 그건 다 무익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왜요? 단편적인 지식이고 정말로 남을 판단하고 정죄하고 편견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것은 유익할 수 없다는 거예요. 온전한 가르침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온전한 가르침, 유익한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정말로 하나님이 하신다는 그 전제 아래, 하나님이 다스려 가신다는 전제 아래 고통을 당하는 것도, 지금 내가 망하는 것처럼 보이는 것도, 흥한 것처럼 보이는 것도, 지금 잘 되어지는 모든 것도 하나님의 손 안에 있고 하나님의 계획 아래 있음을 고백하며 그 하나님의 다스림 가운데서 겸손하게 지금 힘들고 어려운 사람을 위로하고 함께 그 사람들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증거해야 하는데, 그렇게 하지 못하면 그 모든 네가 알고 있는 지식들은 정말로 책장 속에 있는 지식밖에 되지 않는다는 것이지요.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그렇습니다. 예수 천국, 그리고 예수 믿으면 복 받는다.
맞는 말입니다. 맞는 말입니다. 그러나 또 우리가 그것만이 다는 아닌 거지요. 그렇게 말하면 예수 믿는 사람은 한 사람도 망한 사람 없어야 되고 한 사람도 아픈 사람 없어야 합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다는 것이지요. 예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의 고난 가운데서 우리의 아픔을 치료하시고 회복하시는 하나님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전제는 우리의 아픔이 있는 것이지요. 교회 안에도 아픔이 있습니다. 상처 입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상처는 상처 입은 사람만이 치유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어, 나의 그 단편적인 지식, 나의 편견을 가지고 복음을 전하는 것은 일그러진 것이고 무익한 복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 유익한 복음이 되려고 하면 함께 아파하고 함께 치료하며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는 그런 고난 가운데에서 우리를 세워가시고 하나님은 그 가운데에서 우리를 만들어 가시고 다스려 가신다는 것을 증거해야 할 줄로 압니다. 그래서 건강하고 온전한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우리가 내, 내가 가진 내가 복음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복음 가운데에서 오늘도 그렇게 복음을 증거하는 증인으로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